佛赞叹地藏菩萨
부처님께서 지장보살이 삼류에서 구제하심을 찬탄하십니다.
救脱三有、欲有、色有、无色有，就是三界六道众生。
삼류는 욕계, 색계, 무색계, 삼계의 육도중생입니다.
那各随所种的善恶之业，
여기에서는 부처님이 지장보살 공덕을 찬탄합니다. 각자 지은 선악의 업에 따라 바로 선악도입니다.
善恶道，善恶道。所以这些个善 恶道， 你做什么得到什么，而因做什么果就是什么，所以叫三有苦。
그래서 이 선악도에서는 지은 바에 따라서 받게 됩니다. 인이 무엇인가에 따라서 그 과를 받게 됩니다. 그래서 삼류의 고통이라고 합니다.
苦怎么来的？ 他自己 做的。
고가 어디에서 오는가 하면 자신이 지은 것입니다.
但 是
그러나 지장보살이 이 일체 중생을 구제하십니다.
地藏菩 萨救脱这一切众生啊，使得脱离三有，与无量种语
그들로 하여금 삼류의 고통에서 벗어나게 합니다. 한량없는 갖가지 비를 내리어 그로써 대사께 공양을 올리네.
来供养大师，是吧？地藏菩萨到佛前来
지장보살이 부처님 전에 공양을 올립니다.
供养佛，供养佛。与无量种语呢，就 是让一切众生消除业障，以这个来供养佛，供养佛。
한량없는 갖가지 비를 내려서 일체 중생의 업장을 소멸해 줍니다. 이것으로 부처님께 공양을 올립니다.
佛赞叹地藏菩萨 是这么做的，这是佛用偈颂啊，重新来赞叹地藏菩萨。
부처님께서 지장보살이 이렇게 하는 것을 찬탄하십니다. 부처님께서 게송으로 거듭 지장보살을 찬탄하시는 것입니다.
天地无垢声，观 察四方音，合掌恭敬住，赞请于大师。
무구생이라는 저 제석천이 사방을 두루 관찰하고는 합장공경하고 그대로 서서 찬탄하면서 대사께 청하였네.
我见世尊像，摩尼宝庄严，遍照诸佛国，无皆明了。
나는 보나니 세존의 대중 마니보주의 광명으로서 모든 부처님 국도를 두루 비출 때 명료하지 않은 것 하나도 없네.
六通 照世间，
여섯 가지 신통으로 세간을 비추나니 그는 지금 곧 오리니 용맹스런 그의 이름 지장으로서 출가의 위를 나타내었네.
今当来至此。荣猛名地藏，现出家为 义，其圣财富长，无为佛 音声。
일곱 가지 거룩한 재물 저장한 창고요. 두려움 없는 부처님의 음성.
七圣财，这是《宝戒经》啊，
일곱 가지 거룩한 재물은 칠성제인데 보적경에서 찬탄한 말입니다.
《宝戒经》上赞叹的话。那云何叫圣财呢？
왜 성스러운 재물이라고 했는가 하면
云何叫圣财呢？七智 就是圣财啊，一个是信受正法，
칠지가 바로 성스러운 재물, 성제입니다. 하나는 정법을 믿고 받아들이는 것이고 엄하게 계율을 지니는 것과
严持戒律，闻说正 道，
정도를 듣고 설하기, 참괴함이 있는 것,
有惭有愧，忏是自分，忏于己，愧 是愧于人，愧对 他人。
참은 자신에 대한 것이고 괴는 타인에 대한 것입니다.
舍一切养法，
일체 오염된 법을 버리기, 지혜로서 일과 이치를 비추기 등
用智慧来照事照理，这七法叫 七圣财。
이 일곱 가지 법을 칠성재라고 합니다.
如果是护持 这七圣财，
만약 이 칠성재를 지니고 있다면 부유하다고 합니다.
叫富有；不护持七圣财，就贫穷。
이 칠성재를 지니지 않으면 빈궁하다고 하는 겁니다.
要贫穷。
무구생이라는 저 제석천이 사방을 두루 관찰하고는
无垢 生天地观察十方，他合掌恭敬，他请佛，赞请于佛，又赞叹请佛。
합장 공경하고 부처님께 청합니다. 찬탄하면서 부처님께 청합니다.
我见世尊住，我见着佛跟这些大众，都是也摩尼宝光明，遍照诸佛国土，一切 都是明了的。
나는 보나니 세존과 대중을, 제가 세존과 일체 대중을 보았습니다. 모두 마니보주의 광명으로서 모든 부처님 국토를 두루 비출 때 일체 모두가 다 명료했습니다.
六通，这个五 通啊，是说证 得到的啊，五眼六通啊，六通。
이 여섯 가지 신통은 도를 증득한 것입니다. 오안육통의 육통입니다.
今当来自此，是吧？
그가 지금 곧 여기에 오리니 지장보살은 아주 용맹정진하는 분입니다.
地藏菩萨非常的勇猛精进，他现出家的威仪，其 圣财福障，
출가자의 위의를 나타냅니다. 일곱 가지 거룩한 재물을 저장한 창고입니다.
无为是佛 说的佛的音声赞叹。
두려움 없다는 것은 부처님을 말합니다. 부처님의 음성을 찬탄한 것입니다.
诸菩萨圣藏众生之遵守，解脱宝所依，
모든 보살들의 훌륭한 당으로서 중생을 이끄는 으뜸가는 도사라네. 해탈의 보배가 의지하는 곳이요 복의 바다이며 정진도 갖추고
福海具精进，悲乐聪明，救苦助有情，于不者为成，故 明热世道，生善根入地，破惑入金刚，能解 解脱宝， 入水漂中华，
대비를 좋아하고 슬기롭고 민첩하여 고통받는 모든 유정들을 구제하시네. 공포에 떠는 이를 위해서는 성이 되어주고 성근을 내는 것은 대지와 같고 미혹을 깨뜨리기는 금강과 같네. 해탈의 보배를 능히 베풀어주고 물처럼 온갖 미혹을 씻어주며 번뇌 더위에는 일산이 되고 병을 고치기는 훌륭한 의사와 같네.
烦恼恶为 盖，欲即入良医。这个钱呢，要是能布施者，
이 돈은 보시를 할 수 있다면 그 사람은 아주 바로 해탈한 사람입니다.
这个人呢，就非常的解脱啊，能施不解脱宝，能施财物的，这 就是 解脱。
능히 해탈의 보배를 베풀어주는 사람입니다. 재물을 보시할 수 있는 것이 바로 해탈입니다.
那这个是呢，施的给众生啊，除众生的热恼，让众生没有疾病，像良医那样的。
이것은 중생에게 보시하는 것인데 중생의 뜨거운 번뇌를 없애줍니다. 좋은 의사처럼 중생들이 질병이 없게 해줍니다.
这本来前头 都讲过了，佛在从声中偈颂啊，赞叹那时候，
이것은 앞에서 다 설한 것인데 게송으로 거듭 찬탄하는 것입니다.
说能布施的人非常解脱。
보시를 할 줄 아는 사람은 아주 해탈한 사람입니다.
解脱的意思就是看得 破，把世间的财宝啊，看得
해탈했다는 의미는 모든 일을 통찰해서 내려놓을 줄 안다는 것입니다. 세간의 재물을 가볍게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轻啊，能供 养。
공양을 올릴 수 있습니다.
但是达到这个意思呢，解 脱是很不容易的了。
해탈은 정말 쉬운 일이 아닙니다.
金钱嘛， 人生的活着的只身工具呀。
금전은 사람이 살아가는데 꼭 필요한 것입니다.
这是一般的人求财 宝的时候，他不肯舍的了。
일반인들은 재물을 구할 때에 구하고 베풀려고는 하지 않습니다.
但是有智慧的人看来呢，
그러나 지혜로운 사람들이 보기에는 다릅니다.
他就不同了，就拿这个财宝施舍 给众生，有智慧人就解脱了，拿财宝给众生，让众生 都满足，自己菩萨性也成就了。
그 재물을 중생들에게 베풀어 줍니다. 지혜가 있으면 해탈합니다. 재물을 중생들에게 베풀어 주어 중생들을 만족해 해줍니다. 자신의 보살행 또한 성취합니다.
一般的说，布施就是舍 了，舍给别人了。
일반적으로 말하자면 보시가 바로 베푸는 겁니다. 타인에게 베푸는 것입니다.
但是这个 舍不是事物。
그러나 그 베품은 사물이 아닙니다.
咱说讲深入的时候，能舍是心上
우리가 좀 더 심오하게 얘기를 하자면 능히 베품은 마음을 베푸는 것입니다.
舍心，不是物质。
마음을 베푸는 것이지 물질이 아닙니다.
这 心 能舍才肯舍，心不 能舍的不能 舍。
마음에서 베풀 수 있어야 베풀어지는 것입니다. 마음에서 베풀지 못하면 베풀 수가 없습니다.
心里没有贪着，
마음속에 탐착이 없고 지혜가 있어서 물질을 중요시하지 않고
有 智慧，不注重物质，能布施的人，表 示就是解脱。
베풀 수 있는 사람은 바로 해탈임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这是一般的财物了。
이것은 일반적인 재물입니다.
他能舍身体，能 舍 身体。
몸을 버릴 수 있는데 사람의 몸은 가장 귀한 것입니다.
人的身体是最宝贵的，没人把身体 当很重。
누구나 자신의 몸을 아주 중하게 여깁니다.
但是呢， 连身 体也能舍，头目脑髓都能舍。
그러나 몸도 버릴 수가 있습니다. 머리, 골수도 모두 버릴 수가 있습니다.
怎么样？ 他这样观察的时候，说我们的人呢，所有这个些个祸，所起祸造的些个业，
왜냐하면 그가 이렇게 관찰을 할 때에 우리 사람이 일으키는 모든 이러한 혹업이나 지은 이러한 업들을 진실된 것으로 보지 말아야 합니다.
不要把它当成真实的。
지은 이러한 업들이 진실이 아닙니다.
咱们昨天这几 天就讲环境， 就讲了一切的那个圣者，啊，没有真实的，就这个祸业一样真实的也没有。
우리가 이 며칠간 화엄경 강의를 했습니다. 일체 성자들에 대해서만 이야기했습니다. 진실된 것이 없었습니다. 바로 이러한 혹업도 한 가지도 진실된 것이 없습니다.
但是平常人大家 说话呢，我 业障很 重啊，总把 业障很 重挂到 肚边上，很多人都这样讲，我业障 很重，
그러나 평상시에 우리가 말하면서 나의 업장이 아주 중하다고 말합니다. 항상 업장이 중하다는 말을 입에 달고 삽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나의 업장이 아주 중하다고 말합니다.
那业 障很重怎么办？
업장이 아주 중한데 어찌해야 할까요?
你经常讲业障 很重，就能把业障拿出 来给人看吗？
여러분이 평상시에 업장이 아주 중하다고 자주 이야기합니다. 그럼 업장을 꺼내서 보여줄 수 있나요?
业障就是 祸呀，是迷惑呀。
업장은 바로 미혹함입니다.
起惑造业，那像水上漂流的物质一样的，不是真实的。
미혹함을 일으켜서 업을 짓는 것입니다. 강물 위에 떠다니는 물질과 같습니다. 진실된 것이 아닙니다.
你要把它看成真实的，
그것을 진실된 것이라고 여기면 참회해서 없앨 수가 없습니다.
那 忏悔不掉。那水像漂一样的，说一忏悔就掉了的，忏 悔业障就消失了。
강물 위에 떠다니는 부유물과 같습니다. 일단 참회하면 없앨 수가 있습니다. 참회하면 업장이 소멸됩니다.
反正认为 自己业 障很重的，
자신의 업장이 아주 중하다고 여기는 이는 아무리 참회해도 참회해서 없애지를 못합니다.
那你怎么样忏悔？忏悔不掉了，他还是很重。
그것은 여전히 아주 중하게 남아 있습니다.
因为业障是水上 漂的，人家讲那 个一切如虚空如法 界一样的，那你就解脱了，解脱了。
업장이 물 위에 떠다니는 것이고 우리가 말하듯이 일체가 허공과 같고 법계와 같다고 여기면 그럼 바로 해탈을 할 수 있습니다.
要这样的来认识 它。
이렇게 인식을 해야 합니다.